안녕하세요. 이번에 Button Webzine과 함께하게 된 paul이라고 합니다. 어, 제 안에 항상 가지고 있던 복음에 대한 어, 부담감, 어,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어, Button Webzine을 시작하기로 어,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어, 분명한 달란트와 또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복음을 전해야겠다고 생각, 생각하고 있었고, 어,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고 어, 있었던 과정 가운데 어, 지혜에게 연락이 오게 됐고, 또 비슷한 컨셉의 어, 방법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 제안을 지혜에게 받게 돼서 어, 그래서 타이밍과 컨셉이 맞아서 어, Button Webzine과 앞으로 함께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 격주에 한 번씩 카피 문구를 올리는 것입니다. 어, 간단한 한 단어, 한 문장의 메시지를 통해서 어, 저는 복음 그리고 성경적 가치관이 담긴 메시지를 어, 통해서 어, 위로와 격려 그리고 도전을 어, 저 자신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 나누기 원하는 것이 어, 저의 목적이고, 그리고 제가 어, 웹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것들입니다. 저에게 버튼의 의미는 채찍입니다. 마음 한켠에 갖고 있던 영적인 부담감과 비전을 버튼이라는 채널을 통해서 책임감을 갖고 만들고 나누기 위한 드라이빙 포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가볍게 시작하자는 <laughs> 말을 들었긴 했지만 막상 이제 시작하려고 보니 어, 부담감이 생기네요. 하지만 어, 즐겁게 어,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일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을 조금 더 생각하고 그리고 그 생각을 어, 웹진에서 나눌 수 있는 어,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